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읽기입니다. 최근 연이어 발생한 해킹 사고가 우리 사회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SK텔레콤, 롯데카드 같은 대형 기업들이 줄줄이 사고를 겪으면서 보안 문제는 더 이상 기업의 골칫거리만이 아니라 국민 모두의 삶과 직결된 문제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만큼 피해 규모가 크고 파급력도 광범위합니다. 이제는 대통령까지 나서서 해킹 사고를 반복하는 기업에 대해 징벌적 과징금을 포함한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해킹 사고는 왜 이렇게 반복될까요? 단순히 해커가 늘 똑똑해져서일까요? 아니면 기업의 보안 태도가 여전히 안이하기 때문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기업의 보안 인식 부족입니다. 많은 기업은 여전히 보안을 비용으로만 인식합니다. 매출과 수익을 늘리는 데 직접적인 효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안 예산은 늘 뒷전으로 밀립니다. 사건이 터지면 급히 보강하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느슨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보안은 투자이자 신뢰의 문제인데 아직도 그 가치를 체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후 대응의 허술함입니다. 사고가 발생해도 고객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거나 축소 은폐하는 일이 반복됩니다. 사고가 드러나도 진정성 있는 사과와 보상보다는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는 쪽에 집중합니다. 이런 태도는 기업 체질 개선을 가로막고 국민의 불신만 키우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복잡해진 IT 환경입니다. 클라우드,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원격 근무 시스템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기업의 IT 인프라는 과거보다 훨씬 복잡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취약점이 매일같이 발견되고 해커들은 이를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통신사와 금융사는 방대한 개인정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매력적인 공격 대상이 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경영진의 무관심입니다. 보안을 여전히 IT 부서의 문제로 한정하는 인식이 뿌리 깊습니다. 그러나 보안은 이제 기업 전체의 생존과 직결된 경영 리스크입니다. 글로벌 선진 기업들은 이사회와 최고 경영진이 직접 보안 의제를 다루고 보안 책임자를 핵심 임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 다수는 여전히 최고 경영층의 관심밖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최근 사고 사례를 보면 그 심각성이 더 잘 드러납니다. SK텔레콤은 수천억 원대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이 제기되며 통신사 신뢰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롯데카드는 카드 결제 정보와 고객 데이터가 외부로 빠져나갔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KT와 LGU+ 역시 해킹 시도와 정보 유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서비스, 매달 자동 결제하는 카드, 늘 곁에 있는 통신사가 이렇게 취약하다면 피해자는 결국 국민 개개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징벌적 과징금이라는 강수를 꺼낸 건 단순한 보여주기식 발언이 아닙니다. 기업들이 보안을 투자로 인식하지 않는 구조를 깨뜨리기 위해 법과 제도 차원에서 강제하는 조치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은 이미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 막대한 과징금과 손해배상 책임을 지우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사고 수습이 아니라 예방 중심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책임은 기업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개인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사이트마다 다른 비밀번호를 쓰고 주기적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둘째, 로그인 시에는 반드시 이중 인증, 즉 2단계 인증을 활용해야 합니다. 셋째, 의심스러운 메시지나 링크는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넷째, 불필요하게 개인정보를 공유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가 때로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기업이 완벽한 보안을 한다 해도 개인의 부주의한 클릭 하나가 전체 시스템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결국 보안은 기업과 개인이 함께 책임져야 하는 공동의 과제입니다. 오늘날 해킹 사고는 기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 신뢰의 문제이자 경제적 리스크이며 국가적 안보 사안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기업은 보안을 비용이 아니라 신뢰와 투자로 인식해야 하고 정부는 강력한 규제와 감시로 체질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개인 역시 보안을 생활 습관으로 체득해야 합니다. 보안은 더 이상 IT 전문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보안은 곧 우리의 삶이고 신뢰입니다. 세상 읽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